어법상 틀린 거 몇 번 틀렸어? 응? I bought a made in China computer. 3번 틀렸어. 3번 어떻게 바꿔야 돼? I bought a computer made in China. 그치? made가 뒤에서 꾸며줘야 하는 이유는 뭐다? In China하고 관련돼 있기 때문에. 그치? I bought a computer made in China. 나는 짜장면 나라에서 만들어진 컴퓨터 한 대를 샀습니다. 그치? 삼성도 다 made in China지? 다 짜장면 나라에서 만든 거잖아. 짜장면 나라. 그 다음에 아, 짜장면 나라 아닌가 우리는? <laughs> 짜장면 우리나라 건가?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거래. 짜장면이 원래. 원래 중국에 그런 게 있는데 그건 막 짜고 이상하대. 13문제 2번. 박정희 대통령이 잘한 게 딱 한 가지잖아. 그치? 박정희 대통령이 잘한 게 한